아마 여러분들 연초가 되면서부터 많은 새로운 계획들을 세우셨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부자되기 혹은 빚 갚기라는 등등 여러 가지 돈과 관련된 부분들을 챙기셨을 겁니다. 그 계획들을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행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더욱더 풍요로워질 수 있는 부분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집안에서 챙기셔서 좋은 운을 끌어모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정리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을 부자의 길로 안내해드리고 있는 머찌동 컴퍼니의 대표 머찌동입니다. 오늘은 집안에서 꼭 여러분들이 챙기셔야 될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집안에서 챙기셔야 될 것들이라고 해서 여러 현실적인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물건보다도 더 중요한 여러분들의 마인드와 개념에 대한 부분이니까요. 그만큼 어찌 보면 더 고차원적인 아주 심도 있는 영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각종 컨설팅 신청, 도서구매, 인터넷 강의 신청 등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집안에서 챙기셨을 때 부자가 될 수 있는 부분을 제가 하나하나씩 정리해 드릴 텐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바로 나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챙겨야 될 것들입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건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꼭 챙기셔야 될 것은 바로 두 가지입니다. 계획과 부지런함이죠. 계획을 항상 잘 세우셔야 되고요. 그 계획을 계획대로 잘 실천할 수 있도록 부지런해지셔야 됩니다. 어찌 보면 참 쉬운 단어이고 늘상 우리가 입에 붙이고 다니는 단어이지만 사실 이거 저도 제 삶에서 그대로 실천하고 있냐라고 누군가 물어본다면은 아니다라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돌아봤을 때 항상 저녁에는 내가 아침부터 낮 동안 했던 행동들 중 후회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고요. 아침에 세웠던 계획을 저녁에 돌아봤을 때 다 온전히 실행했던 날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플랜을 정말 정확하게 잘 세우셔야 되는 겁니다. 어떤 계획을 세워야 되냐라고 한다면은 그날그날 내가 할 수 있는 부분, 성취할 수 있는 부분들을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죠.
많은 일들을 계획하셔가지고 달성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진짜 큰 노력 들이지 않고 조금 더 이제 도전하는 마음으로 계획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실천해서 성취하는 것, 그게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그 성취하는 그 마인드와 성취하는 그 과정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양분이 되고, 그게 바로 돈으로 표출이 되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거라고 해서 무시할 것이 아닙니다. 이 성취감 하나가 바로 진짜 여러분들을 큰 부자의 길로 이끌어줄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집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집에서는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되냐라고 한다면은 바로 집을 편안하게 가꾸는 것, 그리고 집을 청결하게 가꾸는 것, 이게 정말로 중요한 겁니다. 어찌 보면 편안하고 청결한 게 거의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 자체에 딱 들어갔을 때 내가 안락함을 느낄 수 있, 도록 그 공간 자체를 잘 가꾸셔야 되는데요. 이거는 현실적인 청결함도 있겠지만은 그렇게 현실적으로 청결하게 집을 챙긴다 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여러분들이 사는 공간에 대해서 정성을 들인다, 내 마음을 쏟는다, 나의 좋은 기운을 전달한다 라는 측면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집안에서 좋은 기운을 전달을 하게 되면은 집은 또 저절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운, 더 큰 에너지를 선물해 줄 것입니다. 그걸 받아가지고 우리가 잘 살아가게 되고, 이게 바로 진짜 풍수의 원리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의 사는 공간을 정말로 살뜰하게 잘 챙겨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집 방바닥, 현관 바닥을 사랑하는 사람의 볼이라 생각을 하면서 쓰다듬어 주시고 매일매일 깨끗하게 닦아주신다면은 그게 바로 여러분들에게 진짜 큰 힘이 되고 부자가 될 수 있는 좋은 재물운을 불어 넣어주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바로 이 관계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관계라고 했을 때 어떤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도 포함되겠지만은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집과 나와의 관계, 그리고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 이렇게 복합적인 세 가지 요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주변에 득이 될 수 있는 좋은 사람을 많이 두셔야 됩니다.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은 생각지도 못하게 아마 여러분들 주변에 해로우신 분들 가끔 있습니다. 가끔 있고 또 그분들하고 또 연락을 하다 보니까 또 옛날부터 계속 인연을 이어가다 보니까 어떻게 끊어내질 못하지만은 진짜 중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들 자신입니다. 여러분들 자신이 제대로 바로 서야지 주변도 더 바로 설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잘 될 수 있는 에너지를 불어넣어 주지 못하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심어주는 사람이라면 과감하게 끊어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뭐 물론 내가 에너지가 충분하기 때문에 잘 될 수 있어, 그런 것들 유혹에 뭐 끄떡없어 라고 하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항상 나약한 존재이고요. 유혹에 쉽게 끄달리는 존재이기 때문에 옆에서 달콤한 말로써 살살살살 꼬드기고 또 어떤 기존에 있던 관계를 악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부정적인 손해를 끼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강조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또 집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제가 앞에서 집을 청결하고 안정적으로 꾸미는 것 자체가 어떤 사랑하는 사람을 대하는 것과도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집과 나를 관계 짓는 그런 과정인 겁니다. 그래서 우선 우리가 일 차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사는 공간을 잘 꾸미고 살뜰하게 살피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내가 사는 집을 통해서 내 집에서 받을 수 있는 운은 온전히 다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한 가지 여기서 유의하셔야 될 것은 뭐냐 라고 하냐면은 이 집이라고 해서 내가 사는 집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에게 좋은 기운을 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나에게 좋은 기운을 전해주지 않는 집은 어떤 집이냐? 당연히 풍수적으로 좋지 않은 집이죠. 우리가 풍수 인테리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진짜 더 중요한 것, 여러분들의 운에 더 크게 영향을 미치는 거는 여러분들의 집의 구조, 여러분들 집의 위치, 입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 부분들이 잘 챙기셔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나쁜 입지, 나쁜 구조로 된 공간에 있으면서 그저 안을 잘 꾸며봤자 그냥 겉만 번지르르하게 할 뿐인 거지 속은 썩어 들어가고 여러분들의 삶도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부터는 이미 곪아서 썩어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좋은 집과 인연을 맺고 관계를 맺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그것은 어떻게 해야 되냐? 당연히 이렇게 제 영상을 통해서 뭐 혹은 여러 강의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공부를 하시고 아니면은 진짜 전문가를 찾으셔가지고 좋은 집과 인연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는 것, 그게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로 큰 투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바로 나와 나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나와 나 자신이라고 하니까 조금 와닿지 않으실 수가 있겠지만은 내가 생각하는 것과 내가 겉으로 나와서 행동으로 보여지는 부분, 그게 바로 또 나라는 것인데요. 그 내가 생각하는 나와 겉으로 행동되는 나가 같이 일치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 일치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것은 아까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여러 가지 계획도 세우시고 여러 가지 성취도 하시고 집과 좋은 인연을 맺게 되는 것, 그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이 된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관계까지 잘 챙기시게 된다라면은 여러분들은 저절로 부자가 되어 있으실 겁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을 집안에서 당장 챙기셔야 될 것, 집안에 두셔야 되고 여러분들 마음의 집에 두셔야 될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자, 내용이 좀 어떻습니까? 약간 추상적이다 보니까 와닿지 않으실 수 있겠지만은 한 번 더 더 들어보시고 제 이야기를 곰곰이 곱씹어 보십시오. 전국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집을 다녀보고 수많은 분들의 집과 사람을 잘 관계를 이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는 전문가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부터 지금 당장 좋은 운들 하나하나 쌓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삶이 더욱더 풍요롭고 행복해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새롭게 이사를 가는 날, 여러분들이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는 날, 그리고 집수리하는 날 모두 다 풍수의 영역입니다. 대통령 풍수자문의 마스터님의 지혜와 그리고 사 대째 내려오는 저희 가문만의 특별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택일단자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택일단자 신청하는 방법은 저희 머찌동의 멋진 공간이든 천송조 명품 풍수 채널이든 두 채널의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밑에 하단 고정 댓글에 이렇게 고정 댓글이 나와 있습니다. 이 고정 댓글에 밑에 더보기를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쭉 내려가셔서 택일단자 신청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된다면은 바로 홈페이지로 들어가게 되고요. 택일단자에 대한 간단한 안내사항과 택일단자 견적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다 확인을 하셨다면은 컨설팅 신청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컨설팅 신청 페이지가 나오게 되고요. 밑에 여러가지 인적 사항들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사든 개업이시든 집수리든 그리고 이장을 하시는 분이든 꼭 저희 머찌동 컴퍼니 그리고 마스터님의 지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평안하게 이끌어 가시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